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단 삼 분 뒤 당신의 췌장이 어떤 상태인지 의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특공대입니다. 오늘은 췌장암 초기 신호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의사들이 침묵의 살인자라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프지도 열도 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모른 채 살아갑니다. 그리고 증상을 느꼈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식사 후 배가 묵직하게 아픈가요? 등이 이유 없이 뻐근한가요? 살이 빠지는데 이유를 모르겠나요? 그게 췌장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갑자기 당뇨가 생기거나 기존 당뇨가 이상하게 조절되지 않는다면 그건 단순한 혈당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몸은 항상 경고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시하죠. 피곤해서 그래, 요즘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생명을 늦출 수도 있습니다. 췌장은 조용합니다. 그러나 한번 무너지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미래를 바꿉니다. 지금 영상에서 췌장암의 초기 신호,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공통으로 지킨 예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윗배 통증. 식사 후 배가 묵직하게 아프고 특히 등 쪽으로 퍼지는 통증이 있다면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체중 감소. 식단도 운동도 바뀐 게 없는데 살이 빠지고 근육이 줄어든다면 췌장의 효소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째, 황달. 피부나 눈의 흰자위가 노래지고 소변이 진해지고 대변이 옅어졌다면 췌장 머리 쪽에 종양이 있어 담즙이 막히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네 번째, 갑작스러운 당뇨. 난 단 걸 많이 안 먹는데 왜 혈당이 높지? 췌장세포가 손상되면 인슐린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아 당뇨가 갑자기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극심한 피로감. 충분히 쉬어도 피곤하고 식사 후 졸음과 무기력이 반복된다면 췌장이 이미 에스오에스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다섯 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반복된다면 그냥 피곤해서 그래 하고 넘기지 마세요. 그 순간이 생명을 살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 췌장을 살리는 식단. 췌장은 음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무엇을 먹느냐가 곧 췌장의 수명을 정합니다. 첫째, 채소와 과일. 특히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베리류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췌장세포의 손상을 막아줍니다. 둘째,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 오메가삼 지방산이 염증을 줄이고 췌장의 대사 균형을 지켜줍니다. 셋째, 통곡물과 현미. 정제된 흰쌀, 흰빵 대신 섬유질 많은 곡류를 섭취하세요. 혈당을 안정시키고 췌장 부담을 줄여줍니다. 넷째, 아보카도, 올리브유 같은 건강한 지방. 튀김이나 포화지방 대신 불포화지방은 췌장의 염증을 완화시킵니다. 마지막으로 물. 하루 예순여덟 잔의 충분한 수분 섭취는 췌장 효소의 순환을 돕고 독소를 배출합니다. 반대로 가공육, 튀김, 설탕, 과음, 흡연. 이 다섯 가지는 췌장의 적입니다. 이 습관 하나가 췌장을 서서히 망가뜨립니다. 생활 속 예방법. 오늘부터 바꿔야 할 습관. 췌장암은 운이 아닙니다. 습관입니다. 매일 피우는 담배 한 개비, 술 한 잔, 야식 한 끼가 당장은 괜찮아 보여도 그게 췌장에 불을 붙이는 일입니다. 흡연을 끊고 술은 절제하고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을 실천하세요. 몸이 버티고 있을 때 바꾸면 췌장은 다시 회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상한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통증, 체중 감소, 황달, 피로. 이건 단순한 증상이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췌장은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살고 싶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췌장에게 하루의 휴식을 주세요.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인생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췌장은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췌장을 지켜주세요. 구독해주시고 건강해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